안녕하세요. 고배드림 차량 소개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체어맨W 리무진 차량입니다. 13년식 62,000km대를 운행한 차량입니다. 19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입니다. 실내입니다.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열선 핸들과 전동 telescopic입니다. 핸들 리모컨 버튼입니다. 시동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등록되지 않은 단말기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62,779km를 운행한 차량입니다.
등록 후 사용하십시오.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센터페시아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냉장과 온열이 가능한 컵홀더입니다. 무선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입니다. 블랙박스와 하이패스 룸미러입니다. 뒷좌석입니다. 뒷좌석에도 전동 시트와 통풍 시트, 열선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TV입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 차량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